13장입니다. 9번 문제에서 5층 피라미드를 그렸잖아요. 이거를 함수로 만들어라. 함수로 만들고 그 함수를 이용해서 3층, 5층, 7층 피라미드를 그려라. 이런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교과서 74장에 나와 있는 문제고요. 우리가 피라미드 그리는 거 다시 한번 보면 빈칸을 몇 개 그려야 되는지 5-i개, 그 다음에 별표를 몇 개 그려야 되는지 2 곱하기 i개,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잖아요. 요거를 똑같은 것을 요 3층, 5층, 7층 이것만 다르게 계속 반복해서 사용을 한다면 아예 메소드로 만들어 놓고 호출해서 쓰는 것이 효율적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메소드에 대한 공부를 했는데 이걸 이용해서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호출을 하겠습니다. draw pyramid 라고 이제 부르는데 파라메타로 3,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7 이렇게 한번 해보죠. 5, 7. 자, 이렇게 했습니다. C샵에서는 메소드들은 전부 대문자로 시작을 합니다. 변수들은 소문자로 시작을 하고, 그게 문법적으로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통상적으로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문자로 시작한다, 이거는 이제 메소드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draw pyramid라는 메소드는 우리가 아직 만들지 않았으니까 에러가 날 거예요. 뭐라고 나오냐면 draw pyramid 이름이 현재 context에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 이제 화살표 누르고 메소드 생성하면 메소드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draw는 이거 필요 없다 그랬죠. throw 부분은 이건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가 앞에서 짰었던 그 피라미드 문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v라는 매개 변수로 3, 5, 7이 넘어왔고, 얘는 리턴 값이 없으니까 void가 되는 거고 이렇습니다. 얘를 n으로 바꾸고 시작을 할게요. 아까 우리 예전에 짠 거랑 똑같이 for int i는 1부터 i는 n보다 작거나 같은 동안 i 플러스 플러스 한다. 그 다음에 이 안에서 뭐 빈칸과 그 다음에 별표와 그 다음에 new line을 찍어줘야지 되잖아요. 그래서 빈칸 처음에 빈칸 찍는 부분을 만들면 for int j는 1부터 j가 빈칸이 j가, 잠깐만요. 다시 한번 잠깐 가서 보면 빈칸이 O-i개가 됐네요. 그렇죠? J가 O-I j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하고요. 여기는 이제 O- 가 아니라 이제 n이 되겠죠. n 이렇게 되고 이때 console.write 빈칸을 찍어준다. 그 다음에 이제 별표를 찍습니다. 별표는 for int k는 1서부터 k는 어디까지? 2 곱하기 i 마이너스 1까지죠. 1까지 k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좀 write 별표를 찍습니다. 여기 이제 콘솔 틀렸네요. 콘솔. 그 다음에 이제 CW에서 빈칸 하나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니까 3층짜리, 여기가 이제 조금 피라미드가 틀렸네요. 피라미드가 틀렸어요. 빈칸이 하나씩 빠졌네요. 그러니까 빈칸이 여기가 하나씩 빠졌다는 얘기예요. 빈칸이. 그러니까 얘가 equal equal까지 들어가야지 되겠네요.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그러면 이렇게 3층, 5층, 7층짜리가 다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떤 프로그램의 일부분을 이렇게 함수로, 메소드로 만들어 놓으면 걔를 호출만 하기만 하면 이만큼을 중복해서 계속 쓸 필요 없이 우리가 간단하게 원하는 일을 처리할 수 있다. 그게 이제 우리 method 사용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장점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요 대문자로 시작하는 이 method 만들 때 이렇게 호출을 해놓고 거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자동 생성하면 이 부분을 자동으로 만들어 주니까 우리가 쉽게 프로그램 할 수 있다는 것까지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함수를 이용해서 피라미드, 여러 개의 피라미드를 한꺼번에 그리는 그런 프로그램을 짜봤습니다.